자, 이곳은 완도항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사수도 아니면 또 협곡, 여서도 요 셋 중에 한 군데를 또 이렇게 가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날씨는 맑음이에요. 당연히 맑고 바람은 좀 있으나 오후 들어서 바람이 조금 자는 그런 날씨입니다. 오늘 또 이제 우리 최 선장님이 연일 계속되는 <laughs> 경무로 늦잠을 주무셔서 첫 오전 날물을 못 보게 됐어요. 그래서 오전 날물을 볼 수 있는 그나마 좀 가까운 곳으로 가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들물에 어디에 갈지 좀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도 괜찮은 씨알 녀석들이 잘 물어줬는데 오늘도 어떨지 무척 궁금합니다. 큰 녀석들 보여드릴 수 있게 오늘 하루 노력을 열심히 <laughs> 해볼게요. 여기는 완도입니다. 자, 그램퍼스.
완도 이틀째. 전날 마지막에 만난 녀석을 생각하니 오늘 역시 기대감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서둘러 도착한 첫 포인트.
지금 막 포인트에 도착을 했어요. 사실 가고자 하는 포인트보다는 좀 계획이 변경돼서 기상이 오늘 안 좋습니다. 그 아침에는 뭐 파도가 한 0.8, 0.9m에 바람도 꽤나 거세게 불고 있어서 가뜩이나 기온도 쌀쌀한데 바람 때문에 엄청나게 추워요. 엄청나게 춥고 지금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지금 노을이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12시 정도 낮에 점심 이후로는 날씨가 좋다고 하는데 오전에는 상당히 좀 애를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는 사실 사수도권을 갔다가 여서도권 갔다가 이쪽 포인트 지금 현재 지금 저희가 도착한 이곳으로 오기로 했었는데 기상 때문에 여기를 먼저 들리고 그다음에 여서도를 들렸다가 그리고 사수도를 이렇게 이동했다가 철수하는 그런 코스로 오늘 낚시를 해볼게요. 어저께처럼만 조금 조항이 괜찮으면 오늘은 분명히 진일이 형이 145바 부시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합니다. 일단 진일이 형이 사실 뒤에 숨어 있어요. 바람이 불어서 못 나가겠대요. <laughs> 지금 뒤에 같은 일행분들하고 지그네이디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부시리를 한 마리 잡긴 잡았어요. 한 80cm 정도 되는 거. 뭐 활성도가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낚시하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너울이 너무 커서 바람 때문에 불편한 상황이에요. 뭐 분명히 뭐 예보대로라면 들물의 여서도와 사수도의 날물, 오늘 좀 멋진 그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전날 밤 무척이나 고민했던 포인트 선정. 어느 곳부터 시작을 해야 녀석들을 만날 수 있을지 최 선장과 나는 과거의 데이터들을 토대로 간밤에 꽤나 긴 고민의 시간을 가졌다. 그러나 그 고민을 무색하게 만들 정도의 너울. 어디를 가게 되었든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협곡 포인트에서 이곳 이진리 여서도 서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딱 도착하자마자 만세기들이 엄청 도망다니고 있어요. 현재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볼링 볼링! 정단 스톱 스톱 스톱! 지금 뒤에서는 상당히 큰 사이즈 녀석이 지금 입질을 받았고 아직도 지금 랜딩 중인데 제가 보기에는 120 이상은 딱 돼 보여요. 딱 덮쳤을 때 그 크기가 엄청났어요. 지금 바람도 불고 너울도 많이 있지만 지금 물색도 사실 좋지는 않은데 워낙에 시기가 좋아서 그런지 애들이 입질이 상당히 활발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초들에서 중들 딱 물 세질 때 그때 입질이 좀 지금이 딱 그 시간이고요. 그리고 중들 때는 좀 뜸하다가 중들에서 끝날까지 입질이 또 싹 들어올 거예요. 아, 오늘 좀 무척 기대가 되네요. 아, 좀 덮친 게 엄청 컸는데 사이즈가 궁금합니다. 치기가 컸어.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활성도가 좋은 오늘. 과연 이 활성도가 계속 이어질지는 두고 봐야 할 일이지만 일단 오늘 출발은 좋다. 그리고 나에게도 찾아온 첫 입질.
포인트!
지금 크진 않아 보이는데 지금 기절을 했어.
잔뜩 긴장한 상태에서 받은 입질.
크진 않네.
이래 큰 저항감이 없는 것이 느껴지니 조금은 맥이 빠진 느낌이랄까. 시간이 갈수록 커지는 기대감에 자꾸 눈만 높아져간다.
처음에 힘을 좀 덜 빼고 와가지고 지금은 요 정도 사이즈 녀석들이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여요. 그래서 조금 간간히 큰 녀석들이 섞여 있는데 때로 사냥을 하는 애들은 요 정도 사이즈고 조금 뭐랄까 이제 한두 마리씩 사냥을 하는 애들이 상당히 큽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녀석들이 물기 전에 이런 애들이 입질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반갑고 소중한 고기 <laughs> 고맙습니다. 자, 그램퍼스! 자, 좋다.
여서도의 첫 마수거리. Yes, 그램퍼스!
자, 얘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해. 가라. 이게 저겁니다. 베이트. 자, 천천히.
캐스팅을 했는데 저기서는 boiling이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한눈 판다고 잠깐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찰나에 얘가 와서 물어줬어요. 오늘 베이트는 만세기가 맞는 걸로 확인이 됐고 얘는 너무 귀여워요. 거의 제 거랑 비슷하죠. 펜슬하고. Boiling 지금 시작했으니까 다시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 이걸로 또 해야 되나? <laughs> 크래퍼!
지금 현재 저희가 약속의 시간이라 부르는 그 시간이 되자 이제 어김없이 뭐 boiling도 보이고 바이트가 이루어지고는 있는데 미스 바이트가 많고 터지기도 하고 마음처럼 이렇게 <laughs> 고기를 많이 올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1시간 정도 지금 시간이 남았어요. 이제 여기서 시간을 1시간 정도 낚시를 더 하고 밥 먹고 사수도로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좀 아쉬워요. 가장 지금 핫한 장소고 고기 활성도도 좋은 상황에서 고기를 올리고 있지 못하니까 좀 답답합니다. 어제하고 크게 다르진 않아요. 만새기들 도망다니고 잡아먹히고 중간중간 산발적으로 보일링이 이고 있고, 이제, 다만 어저께하고 이제 거의 뭐 비슷한데 조금 다른 건 보일링하는 이제 빈도가 조금 낮아졌어요. 활성도가 조금 내려간 건지 뭐 지금 보시다시피 너울 때문에 눈에 잘 안 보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거 말고는 뭐 특별히 뭐 수온이라든지 물색이라든지 뭐 변화는 크게 없습니다. 다만 정말 운이 없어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1시간 정도 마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안 되면 식사하고 이동해서 오후 날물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도 진일 형이 좀 사이즈가 최하 120 정도 되는, 최소 120 정도 되는 부시리가 덮쳤는데 펜슬 옆을 먹었어요. <laughs> 펜슬을 안 먹고. 그런 상황이 지금 몇 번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서는 걸었다 터지고, 뭐 남은 시간 동안 하다 보면 여기서 큰 거 한두 마리, 한 마리 정도, 최하 한 마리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보다가 이동해서 또 오후 날물 보겠습니다.
무엇이 잘 맞지 않는 날이라고 해야 하나. 오전의 그 기대와는 다르게 무언가 조금씩 어긋나는 기분이다. 분명 입질도 있고 활성도도 괜찮지만 정확하게 루어를 물어들지 않는 답답한 상황이 이어지고 조류가 바뀌어 우리는 결국 사수도 인근으로 자리를 옮기기로 했다.
자, 여수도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한 30여 분을 달려서 이거 사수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수도 인근 해역에서 맞는 초날물 과연 어떨지 궁금하네요. 자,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알부시리들이 살짝 조금씩 보일링을 하고 있고, 이제 물이 조금 가면은 여타 다른 부시리들이 좀 움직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오전과 진짜 이 날씨가 어쩜 이렇게 다른지 정말 같은 하루인지 분간하기 힘들 정도로 날씨가 많이 좋아졌어요. 말 그대로 장판이 됐죠, 장판이.
이제 날도 좋아졌고 물만 조금 가주면은 그래도 여서도에서 못 봤던 녀석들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힘내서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사수도 그램퍼스.
같은 하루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오전과는 완전히 바뀌어버린 날씨. 물 밖에서 부는 바람이 과연 물속에 무슨 영향을 줄까 싶으면서도 너울이 치면 혹시나 바닥에 뻘칭이 일어날까 싶어 무척이나 신경이 쓰인다. 내 경험상 이곳은 바람이 없고 너울이 크지 않은 날 더 좋은 결과가 있었기에 지금의 날씨 그리고 물때는 최상이라고 할 수 있다. 다만 지금 멈춰있는 조류가 다시 세지고 다시 멈추어지는 그때를 노린다면 말이다.
자, 이제 초들에서 중들 물이 세지는 시간입니다. 이번에 흐르면은 막 입질을 할 거예요. 저기 추자코스 열을 넘어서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자. 이 역시 물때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네, 여건만 맞으면은, 그러니까 물때 제외를 한 다른 여건이 맞으면은 나와야 할 시간에 반드시 나옵니다. 자, 해봅시다. 오늘 노피씨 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신? 아, 아까 만세기 한 마리 하셨죠. 오늘 지근레디님 아까 베이트 하나 하셨어요.
조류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 말은 녀석들이 움직일 때가 됐다는 말이다. 역시나 그러했다.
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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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트. 자, 여기가 얕아서 여기 줄을 주면 안 돼. 어? 가야 돼? 넘어가. 아, 크진 않아. 아유, 이거 안 됐다. 잠깐만. 우와. 으차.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배 밑으로 파고들며 필사적으로 저항을 하는 녀석.
아이고, 이거 진짜 하는 게. 아이고. 저기 뒤. 어이구, 나이스! 알았어. 자, 백 저쪽으로, 저 뒤로, 저 세운자 뒤로.
힘을 다한 녀석이 드디어 백기를 들고 물 위로 떠올랐다.
자,
그리고 다시 입질을 바른 지깅 레이.
나이스. <laughs> 난리다. 일단 이거 마무리. 자, 지금 역시 사시도의 초날물입니다. 요 추작부지만 건너면은 이 정도 사이즈의 부시리랑 방어들이 잔뜩 포진했어요. 90cm 정도 되는 부시리입니다. 자, 그램퍼스.
사스도의 날물에 낳아준 90cm 부시리. Yes! 그램퍼스!
이제 저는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 조금만 더 크면은 좋겠네.
다리, 다리.
제가 캐스팅을 계속 했는데 쫓아오는 게 한 네 마리 정도 계속 쫓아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같은 곳으로 3번 정도 던지니까 쫓아오다가 한 번 입질 받았는데 안에서 꾹꾹꾹 쳐박으면서 한 번은 털리고 이번에는 제대로 후킹이 돼서 입에 제대로 박혔어요. 사이즈는 90 조금 넘는 것 같은데 힘이 좋아요. <laughs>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no fish하고 갈 뻔했는데 다행히 요놈이 잡아줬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램퍼!
드디어 시작된 사스도의 날. Yes! 그램퍼스!
네. 자, 이제 우리끼리 얘기하는 약속의 시간이었습니다. 소들물에서 중들물로 이제 물이 싹 세지는 순간에 거짓말처럼 이곳저곳에서 boiling이 일어나고 만색이 쫓아다니는 모습이 목격이 되고 계속 바이트를 받고 있어요. 지금 뭐 배 한번 흐를 때마다 두세 번씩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큰 녀석들도 있었고요. 보통 사이즈는 한 90 정도, 90에서 한 1m 5 정도, 이 정도 사이즈들이 많이 입질을 해요. 지금 뭔가 지금 잘 맞는 시간인데 이 시간이 다 가기 전에 저에게도 한번 기회가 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기는 다른 데서 낚시하듯이 이렇게 라인 시스템을 쓰면은 못 먹어요. 크다! 커! 커! 못 먹어요. 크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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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22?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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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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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손으로 서밍을 했어요. 이 얕아서 안 돼. 오호호호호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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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